자, 다른 분들 조용히 해주시고요. 저도 위원장으로서 <clears throat> 5분간 저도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권한 대행은 대통령의 권한을 크게 행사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큰 대자가 아니라 대신할 대자라는 거죠. 그런데 이 청개구리 대행들이었어요. 임명하라는 것은 안 하고 임명하지 말라는 것은 임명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법적으로 허용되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저는 여야 합의로 임명해야 된다. 합의가 없었으므로 임명할 수 없다라는 논리도 무법적 논리이고 근거도 없지만 실제로 추경호 원내대표가 도장을 찍어서 국회의장한테 보냈어요. 정계선, 조한창 등 임명해달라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헌재에서 더더욱 임명하지 않은 행위는 위헌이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진 않지만 마용주 대법관은 왜 임명 안 하는 거예요? 여야 합의 이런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뭉갠 거예요. 대법관이 가벼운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타는 보일러도 아니고 청개구리 대행이다 라고 할 수밖에 없고 그것은 위헌 행위다. 헌법재판소법 67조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는 헌재 결정에 기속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최상목 장관, 기속이라는 뜻을 아세요?
네. 네, 뭐
모르죠? 몰라서 그런 거죠?
뜻은 압니다.
얘기해 보세요.
뭐
기속한다. 얘기해 보세요.
네, 거기에 따라야 된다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틀렸어요. 그게 사전적 의미가 아니에요. 몰랐구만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기속한다는 것은 남을 강제로 얽매여 자유를 빼앗는다. 이게 사전적 의미예요. 얽매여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뜻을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자, 김선택 교수님께 시간을 나눠서 여쭙겠습니다. 1분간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파면에 대한 헌재 판결에 대한 평가, 그리고 권한대행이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거나 또는 과도하게 임명한 것에 대해서 입장을 1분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해 주세요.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행사에는 헌법적인 내지적 한계가 있습니다. 아까 말 들어보니까 뭐 사고와 권리에 뭐 그 헌법에 명시적인 규정이 없어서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헌법에 있는 모든 권한에는 명시적인 한계가 있고 또 내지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직무정지가 되거나 궐위됐을 때 그 권한대행의 경우에는 해야 될 권한이고 하지 말아야 될 권한이 있어요. 권한대행은 타인의 권한을 행사하는 거고 아주 제한된 한시적인 기간만 권한을 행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궐위됐을 때는 차기 정부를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특히 임명권 행사할 때 차기 정부에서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선취해서 침탈해서 권한 행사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명명백백한 법리를 놓고서 이 대국민을 중계되는 이 국회 이 법사위 청문회에서 여러 가지 다른 얘기를 하는 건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네, 조용히 하세요. 자, 김선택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임지봉 교수님, 권한대행의 권한에 대한 헌법학회 학자들의 다수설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상유지설이라고 저희들은 부릅니다. 그러니까 권한 대행은 대통령 본인이 아니고 임시적으로 대통령의 권한을 부총리 입장에서나 혹은 국무총리 입장에서 대행하는 대행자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모든 권한을 행사할 수는 없고 임시적으로 이 권한을 대행하는 내각을 이끌어야 하기 때문에 현상 유지적인 소극적인 권한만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만약 헌법재판관 후보에 대한 권한 대행의 임명권은 그거는 이제 국회에서 선출해 놓은 분을 형식적으로 임명장만 주는 형식적 임명권이기 때문에 당연히 권한 대행의 현상 유지적 권한 행사에 포함될 수 있었던 것이고, 예, 이번에 헌재는 또 그에 대해서 형식적 임명권일 뿐만 아니라 헌법 111조 3항에 의해서 헌법적 의무가 나온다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고정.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헌재 마지막 참고자료로 조갑제, 정규재, 김진 이런 보수 인사들의 의견도 참고자료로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까지 입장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분들께서는 진정한 정통 보수가 사라졌다라고 지금 한탄하고 있습니다. 조배숙 의원님, 좋으시겠어요? 그쪽 넘어가시더니. 제가 얘기할 때는 얘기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이분들조차 국민의힘이 내란당이라고 걱정하고 있어요. 진정한 보수가 사라지고 극우만이 지금 날뛰고 있다고 이분들의 충고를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얘기를 국민의힘은 그리고 여러분들은 귀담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일정은 이것을 좀 마치고요. 잠시 정회하였다가 본회의 출석 관계도 있기 때문에 3시에 속개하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